자, 다음 식을 전개해보자. 이 친구를 천천히 연습해야 됩니다. 자, 위에 공식부터 한번 채워볼까? 괄호 곱하기 괄호는 첫 번째 친구에서 다음 괄호까지 간다. 일 번. 자, 계산하면 A 곱하기 C는 에이씨 이렇게. 다음 A에서 다음 괄호 두 번째 친구까지 갈 거야. 이렇게 이 번. 그럼 A 곱하기 D는 에이디. 그럼 이제 A는 끝났다. 그럼 B에서 출발하자. 이렇게 삼 번. 비씨겠지. B에서 출발하자. 이렇게 사 번. 비디. 이렇게 순서대로 계산해주면 됩니다. 그럼 쌤이랑 차례로 연습을 해보자. 자, A에서 출발하자. 이렇게. 그럼 A, B 알파벳 순서대로 그냥 쓰면 돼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친구한테 가자는 부호를 조심해야겠지. 여기 마이너스가 있으니까. 플러스 곱하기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한 개 적고 숫자를 먼저 챙겨. 오. 다음 문자는 알파벳 순서대로 쓰기만 하면 됩니다. 자, 그럼 A는 끝났고 이렇게 출발하면 삼 비. 이렇게 계산하면 부호 조심하자. 그렇지, 마이너스 삼, 오, 십오. 여기서 끝 하면 안 되고 문자의 종류를 확인하러 가야 돼. 자, 숫자는 괜찮고 문자가 A, B, A, B 완전히 똑같이 생긴 게 있는지 없는지 봅니다. 없네? 그러면 끝 하시면 되고요. 자, 이 번 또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차례대로 할 거야. 일 번 계산하면 숫자만 챙겨 사밖에 없고 문자는 알파벳 순서대로 뒤에 이렇게 갖다 붙이면 돼. 자, 그 다음에 이 번 숫자만 계산해. 사 곱하기 삼은 십이 쓰시고 문자는 뒤에 알파벳 순서대로 갖다 붙이기만 하면 돼. 자, 삼 번 부호를 조심해야겠지. 아이고. 부호를 조심해야겠지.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일 곱하기 y는 일와이인데 일은 한 개 있어요는 안 써도 보이니까 딱 일만 생략할 수 있다. 자, 그래서 y. 그다음에 사 번은요. 부호는 마이너스가 한 개 있으니까 마이너스 일 곱하기 삼은 삼. 자, 여기서 끝 하시면 안 되고요. 문자의 종류를 조사하러 간다. 엑스와이, X, Y. 똑같은 게 하나도 없네. 그럼 끝 하시면 됩니다.
자, 삼 번. 일 번 계산에, 쌤 이제 오늘 안 그린다. 일 번 계산에 x랑 x랑 곱하면 x제곱이겠지. 이 번 계산에 숫자 먼저 적으니까 이 엑스겠지. 삼 번 계산에 숫자 먼저 적으니까 일 엑스겠지. 그런데 일은 생략할 수 있어. x 한 개. 사 번 계산에 이, 일은 곱하기다. 삼 아니고 이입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끝 하시면 안 되지. 문자의 종류 조사하러 갑니다. x제곱. 숫자는 괜찮고 문자만 x, x. 어머, 똑같은 게 있네. 그러면 합체할 수 있겠지. 자, x제곱은 한 개밖에 없으니까 x제곱. x가 두 개, x가 한 개. 그럼 합치면 전부 몇 개지? 그럼 삼 엑스, 아이고, x가 세 개니까 뭐라 적을 거야? 삼 엑스. 자, 뒤에는 그대로 베껴주시면 됩니다. 자, 잘했고 다음 사 번. 일 번. 아, 안 쓸라 했는데. 숫자끼리 곱할 거야. 육 엑스제곱. 이 번 숫자끼리 곱할 거야. 삼, 팔, 이십사에 x는 붙여요. 삼 번 마이너스가 있으니 부호를 조심하자. 마이너스 이는 사 엑스. 사 번 마이너스 쓰시고 이, 팔, 십육. 끝 하시면 안 되고 문자를 조사하러 갑니다. x제곱 x x. 오, 이거 합체할 수 있네. 자, 그러면 육 엑스제곱 그대로 뺏기시고 x가 스물네 개, x가 마이너스 사 개, 계수끼리만 계산합니다. 이십사 마이너스 사는 이십이겠지. x. 상수는 계산할 거 없으니까 그대로 적어요. 이제 끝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문자의 종류가 똑같은 걸 계산하는 걸 동류항을 종류가 같은 항을 정리한다 라고 얘기합니다.